그렇죠, 안녕하세요, 박사입니다. 삐약삐약.
안녕하세요 여러분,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한다나입니다.
맨날 멘트가. 자, 여러분, 오늘 다나랑 이렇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요, 다나가 누굴 초대할 거지?
제가 나오면 뭐겠습니까? 바로 규환 오빠가 나오겠죠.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는요, 다나네 집으로 규환이를 초대할 겁니다. 단둘이 있을 건데요, 다나가 혼자 산다고 얘기를 할 건데 다나 집에 남자의 물건이 계속 있을 거거든요. 그리고 나중에 그 물건에 동거남이 들어올 겁니다. <laughs> 너 동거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지.
<laughs> 네, 여러분. 네, 여러분, 이건 다나네 집도 아니고요, 제가 아는 친구의 집이고요.
아닙니다 여러분.
출연하는 남자는 동거남이 아니고 제가 실제 아는 친구입니다. 자, 여러분 아무도 오해하지 마시고 가시죠.
어? 안녕하세요. 들어가도 될까요?
그럼 와, 들어와 들어와.
아,
들어와.
좋네요. 예, 좋다.
아, 오빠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아, 여기 옆에?
여기 앉아.
아, 잠깐.
잠바 벗고.
아.
오늘 올블랙으로 입었다.
아니, 그냥 뭐, 편하게, 편하게 있는 대로.
커플도?
진짜 똑같네. 뭐지? 운명인가? <laughs> 아, 근데 혹시 상현이 형한테 연락 혹시 했어요?
아니, 안 했는데?
그럼 그냥 둘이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
오빠한테 연락 안 하고 오빠한테만.
둘만. 와, 근데 집이 되게 깔끔하다. 혼자 사는 거야? 아, 혼자 사는 거 치고 집이 되게 넓다. 집이 넓으면 좀 허전하니까 내가 들어와서 살까? 괜찮아?
들어오고 싶으면 들어와.
그러면 나를 내가 좀 계산해 볼게. 좀 언제 들어오면 좋을지. 들어오는 또 날짜가 또 좋아야 또 좋은 거니까.
<laughs> 진짜 들어오게?
아니, 농담이지, 농담이지, 그냥. 아, 농담. 아, 근데 왜 날 초대한 거야?
오빠랑 이제 영상 찍고 하면서 좀 오빠 재밌는 것 같고 착하기도 하고 우리 맛있는 것도 해주려고.
아, 근데 좀 내가 계속 보다 보면 좀 매력 있는 스타일이야.
마실 것 좀 줄까?
아, 좋지, 좋지.
뭐 줄까?
나는 뭐 다 나와주는 거라면 다 좋지. 아, 어, 고마워.
<laughs> 아, 그럼 일단 마실 것 좀 갖고 올게.
차를 만들어 먹나 보다.
아, 나 직접 집에서 만들거든.
아, 그렇구나. 맛이 달라. 맛있네. 아, 근데 이 집에 남자 온 게 나 처음이야? 아, 그래?
응.
오, 여기 산지 얼마나 됐어?
한 햇수로 3년?
3년 동안. 아, 그래? 아, 근데 자가야? 아니, 전세? 월세?
그건 모르겠는데?
어?
전세.
아, 전세. 그럼 전세 역전해서 자가로?
오빠 근데 안 불편해? 자켓 좀 벗어.
응? 참 벗긴,
오빠 너무 뼈해장국이다.
아, 그래? 아, 요즘 다이어트 하고 있어가지고.
여기서 다이어트 하면 링겔 맞아야 되지 않아?
다이어트. 아니, 이게 순서가 있어. 너가 잘 모르는 그 분야라서 좀 그럴 수 있는데, 이게 좀 그런 단계가 있어. 지금 그거 하고 있어가지고.
그렇구나.
지금 이 날씬한 걸 좀 많이 봐줬으면 좋겠어. 나중엔 좀 커질 거야. 아, 그리고 뭐 너가 알지 모르겠는데, 또 마른 사람들이 여기까지 할게.
다나는 어떤 체형을 좋아해?
난 일단 역삼각형 몸매.
어, 아, 역삼각? 어, 나 좀 역삼각.
오빠는 그냥 삼각형.
아, 그, 아, 내가 피라미드 같은 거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아, 그럼.
일부러 그 느낌을 닮아가려고.
그치, 그치, 어. 근데 좀 이따 요리할 때 나도 좀 요리 괜찮게 잘하거든.
무슨 요리 잘하는데?
볶음류 이런 거 좀 잘하는 것 같아. 뭐, 너는 뭐 잘해?
나는 생선 요리 빼고 다 잘해가지고 내가 그 비린 맛을 잘 잡을 수 있을지 그게 좀 걱정이더라고 항상.
어, 어. 어, 음.
오빠 왜 그래?
어, 아, 어, 어, 어.
응, 응.
아, 그래? 어,
어, 끊임없이 요리 공부를 하고 있지. 어디 불편해 오빠?
어. 아니야, 아니야. 너무 편해, 너무 편해. 어.
아, 진짜.
너무 좋다. 어.
오빠 나 화장실 한 번만 쉬고 있어?
어, 어, 어. 남자 거 114, 야, 이거 무조건 남잔데? 아씨. 혼자서, 어, 어.
오빠
어, 왔어?
이거 걸어놓을까? 걸어. 아, 왜 불편해 보이지?
아니야, 편해, 편해.
아, 오빠 파스타 좋아해?
아, 너무 좋지.
아, 미트 소스 이런 것도 있고 까르보나라도 있고.
아, 다 있어?
어, 종류별로 있거든.
아, 그래? 그러면 다 뭐, 아니, 좀 이따, 좀 이따.
오빠 한번 보러 가. 한번 보고 와.
아, 좀, 아니, 좀 이따, 좀 이따, 좀 이따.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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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좀 이따, 좀 이따, 좀 이따. 아, 자자, 자자.
아우, 잠깐만. 좀 이따가. 나 지금 좀 쉬고 싶어서 그래. 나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잖아. 어, 나 물 좀 더 줄래? 목이 타네. 어, 좀 부탁할게.
물 많이 마시네.
어, 아, 피부 관리하느라.
피부가 많이 상했는데?
아, 이게 좀 좋아진 거야.
아,
어. 나 잠깐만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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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갔다 와, 갔다 와.
씨, 뭐야? 아니, 또 114, 남자 건데, 이거? 아씨, 뭐야?
왔어, 오빠?
어, 그, 혹시 그, 다나야, 그 남자 내가 처음이라 그랬지?
응.
어, 그치. 어, 혹시 누가 너 몰래 여기 온 건 아닐까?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닌가? 어. 아, 아니다. 어.
응.
그래, 어. 다나야, 혹시 허리 사이즈가 어떻게 돼?
나?
어.
왜?
아니, 혹시 크게 입는 스타일이니? 헐렁헐렁한 거 좋아해?
아니?
아, 아니야? 아, 어, 아니, 알겠어.
오빠, 내가 파스타 해주면 뭐 우리 술 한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내 그럴 줄 알고. 짜잔. 또 이렇게 또 숙녀분 집에 오는데 또 빈손으로 올 수 없어서 이렇게 또 와인 한 잔 챙겨왔지.
오빠 멋있다.
<laughs> 요 정도는 돼야 또 매력남이라고도 볼 수 있지. 어, 괜찮아? 이 레드 와인?
어, 그럼 나 레드와인 좋아하거든.
아, 그래? 딱 잘 샀네.
오빠 여기 내 방 구경 좀 할래?
아, 괜찮아? 아, 그래. 가자.
여기 내 방.
와, 좋다. 야, 잠깐 앉아있어도 돼?
어, 앉아있어, 앉아있어.
그래? 어. 어, 와. 어, 좋다.
좀 쉬고 있어, 편하게. 잠깐만.
좋다. 팬티가 100이, 또 110이. 아니, 뭐야? 아니, 무슨 팬티를 100에 껴놔. 팬티 공장 하나?
오빠!
다나야. 혹시 부모님이 그 속옷을 이렇게 생산하는 업 그런 걸 하시니?
아니?
그치? 아, 그냥.
편하지, 오빠?
어, 너무 편하다.
누워봐, 누워봐.
아, 누워봐도 돼?
어, 누워봐, 누워봐.
아, 그래? 알겠어. 와, 너무 편하다. 와.
옆으로 좀 가봐.
옆으로?
어, 가봐.
와, 너무 편하다. 와, 너무 좋다. 어? 누구 온 거 아니야? 뭐야? 그게 아니라 너 누구세요? 아, 야, 아니, 저 세탁소 주인이네.
뭐 세탁소 주인이야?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우리 헤어지자.
오빠!
아니, 다, 뭐야? 아, 다나 누구야?
오빠 때문에 헤어졌잖아!
나 때문에 헤어졌. 아! 아니, 나 때문에 무슨 소리? 어, 뭐야?
다나야.
어, 뭐야, 또 누구 온 거 아니야? 어, 뭐야? 아, 씨.
팬티! 어떻게든 다나랑 만나보겠다고.
아, 진짜 나도 여자 좀 만나자. 아, 진짜.
Ice in my veins, I've been driving this train. Years in this lane, there's no stopping this flame. 'Cause I came to the game and I changed it to play how I like, rearranged it to my own domain. Yeah, I got what it takes, made lots of mistakes, taking shots, skipping breaks, feeling lost, feeling great, popping off, singing straight, never stopped, never changed. All the squad here to